신기록을 세우고 있는 기생충과 강남 스타일처럼 연예계에도 잘 찾아보면 엄청난 기록을 보유한 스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제가 소개해드릴 이 분은요, 공연만 한 8,500회 이상이 있는데, 8,500회가 와닿지 않는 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. 1년이 며칠이죠? 3 2 5일 그렇죠. 10년 하면은 3 6 5 0일 와, 대박. 20년 동안. 와, 20년 동안 매일 공연하시면은. 도안 빼놓고. 어, 그렇죠. 와, 공연이 기계네, 완전. 근데 보세요. 그 평일보다도 주말 위주로 공연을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분은. 매년 매주마다 찾는 곳이 있어서 결국은 기네스북에 오른 분입니다. 와, 대단하신 분이네. 과연 이분이 누굴까요? 그럼 그 정도로 이제 공연을 8,500번 이상 하려면 최소 남진, 참... 남진 선생님이나 나훈아 선생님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? 예, 예. 연배도 그 정도 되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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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저는 조금 더 옛날로 갔어요 이미자 선생님. 아, 이미자 선생님. 가능성이 있어요. 이미자 선생님. 정말 궁금하실 텐데 그 주인공을 저희가. 네. 직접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. 와, 퍼블리쇼가 대박이다. 대박이다 자, 레전드. 우와. 그분을 직접 모시겠습니다. 나녕하세요 잘하습다 공시다. 그리워서 아 찾아본 고향 마산항에. What? Yeah. <laughs> 哈哈哈哈哈！哈哈哈哈哈！哈哈哈哈哈！哈哈哈哈哈！ 아, 좋아 아, 좋죠. 아, 아이고. 아, 아, 네, 정말 반갑습니다. 네네.